자, 오늘 프로젝트는 벤자민 나무의 가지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벤자민 나무가 자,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생겼는데 너무 부후합니다. 부후해서 <laughs> 머리가 너무 큰데, 그래서 이걸 좀 깡통하게 좀 부피가 작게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한 그래서 14년에 샀으니까 중간에 얘가 이제 비실비실해서 여기 흙갈이를, 화분갈이를 한번 했었습니다. 여기 돌도 좀 어디서 주워온 거를 갖다 놓고 화분갈이를 해서 좀 생명은 살았는데 좀 비실비실합니다. 잎이 너무 많은 게 아닌가. 그래서 한번 깡통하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이 사이즈를 반으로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저 지금 그러니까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길이가 거의 1.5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한 1m 안쪽으로 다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지를 대폭 쳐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잘라보도록 하죠. 대폭 쳐내려면 이런 데를 그냥 막 잘라야 되겠죠? 그냥 막 잘라보겠습니다. 자, 이게 벤자민 나무가 고무나무인데 이렇게 자르면 수액이 나옵니다. 이게 이 수액을 모으면 이게 고무가 된다는 하얀 수액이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저 비상 대피 베란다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동그랗게 만들어야 돼서 여기 좀 쳤더니 휑해졌네. 큰일 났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얘도 너무 큰 것 같고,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이렇게 툭 튀어나왔으니까 얘는 잘라 없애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쓸모없는 것 같아. 참, 이 미적 감각이 있는 사람이 이걸 작업했어야 되는데. 자, 아무튼 그렇고요. 자, 이쪽으로 봤을 때는 이게 미용사, 거의 미용사 직업이네. 이쪽으로 봤을 때는 사이즈는 줄어든 것 같고, 자, 이쪽에서 봐서도 좀 사이즈가 줄어들어야 되니까 긴 거는 다 잘라버리겠습니다. 자, 1차로 정리를 했습니다. 근데 상당히 많은 양을 잘라서 지금 너무 앙상한가? 일단은 이게 가운데로 좀 몰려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부했었는데 여기에 좀 영양제도 좀 주고, 그래서 가운데로 몰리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벤자민 나무 가지치기를 끝냈는데요. 생각보다 어렵네요. 이게 동그랗게 만드는 게, 이게 한 5년은 길러서 몇 번 가지치기를 했는데 너무 부해지고, 요번에는 좀 동그랗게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이게 어떤 가지를 남기고 어떤 가지를 없애야 되냐 결정이 쉽지 않네요. 그래서 여러 방향으로 지금 여기 보면 여기는 좀 휑하고 전체적으로 잎사귀가 좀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벤자민 나무 가지치기는 생각보다 어려웠다. 뭔가 좀 공부를 하고 잘랐어야 되는데 그냥 유발하는 느낌으로 했는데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벤자민 나무 가지치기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